따봉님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또 양파를 왜 이렇게 보여드리냐고요? 에이고, 집에서 먹겠다고 양파를 조금 심긴 했는데 양파 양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저번에 또 옆집 언니네 양파 작업을 며칠 동안 했잖아요. 아이고, 진짜 아저씨께서 양파를 막 트랙터에다가 실어다가 몇 자루를 하우스 앞에 퍼주셔가지고 또 지인들 나눔은 다 했어요. 그래서 양파 이걸 소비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족이 먹기에는 너무 많고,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양파김치를 담아볼까 해요. 요즘 집에서 김치 하시기 어렵죠. 근데 쌍따봉이가 자랑이 아니라 한 요리 해요. 그냥 뚝딱뚝딱 반찬을 만들어내도 정말 어느 식당에 가서 먹어보신 반찬보다 자신있게 맛있다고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. 제가 이 양파를 소비해야 되잖아요. 어떻게 소비를 하느냐. <clears throat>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, 우리 6월 27일 날 실방이 있어요. 실방이 있는데 이걸 양파김치를 담아서 5, 6분 정도 양파김치를 판매해 보면 어떨까. 그리고 이 맛있는 요리 솜씨를 또 어딘가에 자랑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아직 쌍따봉이가 애기일까요? 애기도 아닌데 자랑질을 요즘 많이 하지요. 양파김치 6월 27일 날 우리 실방에 오셔서 주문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김치 하시기 힘들잖아요. 그냥 편히 드세요. 그리고 양파 아까우니까 버리지 말고 소비 좀 합시다. 맛있는 양파김치 주문해서 드시면 좋고, 저는 힘들게 지은 농사를 아이고 이걸 버리지 않고 소비하면 좋고, 아이고 참 좋은.